오케이, 다시 갑니다.
이번엔 이거.
아이구야. 그래도 제가 저거 먹어야지. 어! 뭐야! 아예 다 뺏겨 물었네? 뒤졌어. 아, 못 뺐네. 아이.
잘 봐.
우후. 아이고, 무서워. 상대 립이 저쪽에 늦게 먹었으니까, 우리가 이쪽 포탑 까면 되겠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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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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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가볼까? 잘 봐.
아! 물약! 물약, 물약! 아! 아! 왜 컨트롤 누르는 걸 안 했지? 물약 빨리 먹었으면 살았을 것 같기도 한데.
가치 있는 것들은 아닌 것.
독데미지에 죽다니. 아이고, 억울해. 좋았어. 이제 오갔지?
잘 봐.
으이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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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잘 봐.
아야! 아, 예, 저거 막아버리는 애가 스킬이 있으니까. 장갑 하나 더 쓰고, 그 다음에 궁을 까고는 싶은데.
잘 봐. 사냥에게 딱.
헤헤, 어떠냐, 나의 사거리가, 임마.
먹이.
아세이.
잘
허! 뭐야? 공중에서 포탑을 맞아? 아닌가?
장비가 아니야.
어!
난 죽음조차
뭐야? 뭐해 죽은 거야? 야. 오, 천사 날다. 오, 예! Good job. 아주 좋아요. 예. 예. 상대 타냐한테 주로 찍어주세요. 그래요. 아주 좋아요.
가치 있는 것들은 귀하고 아닌
그래야 비교가 덜 되지. 상대 타냐가 겁나 못하는 것처럼 만들어주세요. 으이짜.
하이? 넌 죽었다. 아, 빠세. 아! 야, 진짜 1대1 하면 별것도 아닌 것들이.
잘.
으.
잘 봐. 취향 아니야.
조용히 가야겠다. 예.
잘.
으이치. 어이구. 저거 하나 못 찍어봐.
잘.
오, 예! 브루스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 좋았어. 안, 엄마! 티셔츠 하나 입어주면서, 그래도 죽는구나. 예. 에이. 그래도 뭐 점수 괜찮네요. 예. 짜라짜라, 짜라라라. 아, 거상 공투 같은 경우엔 끝났습니다. 상단, 예, 상대 상단에서 해체를 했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아직 딱히 뭐 상단 들어갔다거나 뭐 그런 이야기가 없어갖고, 그냥 수익 투자에 대해서 한번 이번에는 한번 해볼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검게 물들어서.
그죠? 새벽 내내 가문하다가, 예, 지금 새로운 신규 캐릭 이거, 예, 하려고 온 건데, 예, 여태 할 때 안 보시다가 지금 와서 가문 안 하냐 그러시면 어찌해요. 아야! 잡기 한번 걸어보자.
좋은
오, 별거 없네. 장갑 살 돈을 만들자. 으이짜. 아, 죄송한 건 아니고요. 사야. 오, 오케이. 장갑 샀어.
이번엔 이걸
오, 전지 아주 좋아요. 오케이. 이런 거 언덕 다 미리 부숴불고. 그렇지. 우리 전지 있을 때 한번 싸우죠. 뚜루뚜루. 아, 돈 어떻게 버냐고요? 현질이죠 뭐. 예. 게임하면서 뭐 별거 있나요? 노가다 하기 싫으면 계좌이체지. 쭈르 쭈르. 오, 예. 싸운다 싸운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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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시작해.
<laughs> 야, 꿀맛이구나. 아, 잘못 썼다. 마지막 타이거 좀 기다렸다 쓸걸. 아, 저 데미지가 센 건데 저걸, 아우, 아이고야.
가볼.
아야.
잘 봐. 손도 잘
오, 안 돼! 안 돼!
달라지는
아유. 아, 현질 얼마 정도 하셨었냐고요? 글쎄요. 제가 단군 서버에서 1년 하고 백호 서버 몇 달 했는데, 그거 한 거 다 하면은, 뭐, 손해보고 말 거 말고 그냥 다 현질한 것만 보면은 한 1300에서 1500 정도 될 것 같긴 해요. 워낙에 이제 그 게임은 시세가 막 떨어지고, 제가 마을에다가 이제 단군 서버 있을 때도 투자도 좀 하고 레이스도 좀 하다 보니까 헛돈을 많이 쓰긴 했는데, 예.
나의 손끝이 닿는 순간 끝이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예, 실제 돈이죠. 뭐, 그러면 제가 뭐 위조 지폐로 하겠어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예. 이야! 예. 생각보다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전갈이 소환해서 멀리 막 따라가고 그렇지는 않네요. 예. 아, 사업하냐고요?
잘 봐.
아니요. 예. 거상하려고, 예. 게임 때려치고, 아니, 일 때려치고 게임하고 놀았었던 거예요.
더 타이트한 게 좋겠네.
예. 일하는 날, 근데 아직도 기억나요. 그때 언제였냐. 크리스마스 때쯤에 일하면서 거상하는데, 경험치 300% 이벤트 하는데, 그때 이틀인가 3일 정도 해줬어요. 근데 크리스마스 날인가는 제가 하루 쉬는 날이라서 했는데, 다음 날은 저는 일해야 되느라 그 경험치 이벤트를 못한다 생각하니까 화가 나가고 그냥 일 때려치고 놀았어요.
잘 봐. 잘 봐.
예, 어린이님 어서 오시고요. 좋았어. Trooper 나올 때 싸워야 되나?
잘 봐.
으이짜. 오. 모르는 척이 아니라 어린이님이라고 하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봐.
가지마! 가지마! 아, 너도 올랐냐. 아.
Oh yeah, thank you. 오케이. Good job.
내 마음
예, 이거죠. 크, 야, 깔끔하다. 신발 사주고.
더 타이트한 게 좋겠는데.
허야, 빠세요. 부부부루. 아, 1500을 다 지전만 산 건 아니죠. 예, 다 지전으로, 예, 아예 현금 거래 그렇게 했으면 훨씬 많은 양이 나왔겠죠. 저도 이제 캐시도 매달 매달 충전하고 그렇게 한 거예요. 다 제가 뭐 지전으로 거래했으면은 훨씬 많았겠죠. 게임 머니나 템이나. 빠데이. 아, 생방에서 노래요? 아, 뭐 일부러 노래 잘하게 잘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노래하는 BJ분들 보면 막 에코 같은 거 넣잖아요. 예, 노래 완전 잘하고. 그런 거 저도 노래나 잘하면은 그런 거 뭐야 에코 넣는 거 찾아갖고 한번 해보고는 싶은데 노래를 못 해갖고. 으짜 쭈루쭈루 흐야 후후. 이제 티셔츠 하나 사주고.
이번엔 이걸.
트리비아인가? 저거 내일 찍을 것 같은데? 아닌가? 잘못 봤나? 어이, 놀래라. 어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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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이고!
어? 취,
아, 쟤는 튼튼한데. 오, 넌 죽었다, 임마! 안 돼! 아! 에.
잘 봐. 사냥하기 딱이야.
오케이. 안 돼! 물약 먹어! 으짜!
잘 봐.
오휴, 죽는 줄 알았네.
잘 봐.
잘 봐, 죽어.
아, 이런. 늦었네. 못 도망갈라나?
취향 아니야.
오, 예! 살아남았죠, 이? 좋았어. 드르퍼를 먹자. 오, 예! 전지! 좋구요, 이? 오, 예. 궁링 한번 찍어놓고, 다음 궁을 또 써야지. 라라, 라라라, 으짜!
잘 봐.
오, 물약 한번 먹고.
취향 아니야.
안 보이는군.
잘 봐.
오! 저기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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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이!
잘 봐.
자, 궁 온!
숨도 쉬지 못해.
예.
죽음.
이제 브루스가 가서 물어주면 돼요. 그러면 뒤에 가서 독 좀 뿌리고. 아직 싸울 마음이 없나? 이 아저씨가 가줘야 되는데.
적군을
차를 싫어하는구나. 오, 예. 아유, 전지가 있는데 아깝네.
한참 부족해. 잘 봐. 잘 봐.
상대 다 어디 간 거야? 뭐 베이질 않아, 무섭게. 뭐 이렇게 치열해? 이거 무슨 공식전 같아요. 아, 짜증나. 아, 이런 거 싫은데. 아우.
누가 나를 불렀나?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하, 하. 입에서 나오네요, 공격이. 예. 아!
달라.
아!
멈춰.
그 오랜 시간을 한타만 기다리면서 따라다녔거늘. 이게 뭐야?
아, 야, 이게 전지 엄청 잘 나오네. 야, 이 전지 좀 잘 드시는디. 좋아. 뚜룬, 뚠뚜룬. 그래. 전지를 이용해서 포탑 좀 밀고. 따라라. 옆에 있는데. 못 부수나? 전지가 포탑 마무리 안 해주나? 에휴, 안 되나 보네.
검게, 아주 검게 물들여서.
으짜. 가자. 이속 물약 먹어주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깍깍! 빡!
잘,
야! 으! 오, 야, 데미지 보송. 우후! 으, 넌 죽었어. 안 돼! 뒤졌어, 입었어.
이번엔 이건 취 아니야.
따! 으! 아! 아, 같은 신캐리. 으. 아유! 아, 안 다네. 함! 그렇지. 난 너만 보고 왔어. 네가 날 열받게 했어. 그렇지. 부르르수, 아, 아우. 저 와중에 쟤도 나만 때리네. 이야. 예. Trooper 먹고 이제 포탑 다 밀고 끝내불어야겠어요. 독 데미지, 독 데미지, 독 데미지. 아, 아이고, 아이고. 예. 또 전지. 야. 오, 뭐야 이거. 전지 엄청 잘 나오네. 오호. 안 돼.
잘,
아, 제발. 아이고.
이번엔 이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혼자구나. 아, 진짜 못한다고요? 진짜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잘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못하는 척 한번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려야 이제 안 되겠구만. 아, 체금이요? 아, 저는 원래, 예, 그런 거는 별로 신경 안 써요. 사실 지금 일부러 못하는 사람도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걸 보여준 거고, 이제 엄청 잘하는 사람의 모습을 한번 또 보여줘야지. 그치.
예. 뭐, 딱히 뭐 부모 욕하거나 심각한 거 아니면 저도 뭐, 예. 아유. 오, 이메일 왔다. 오. 예. 죽여! 오, 예. 야. 역시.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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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혼잔데? 브루스. 그렇지. 응, 백업 한 분씩 오고. 오, 예. 어라.
가치 있는 것도
그 아무래도 마무리는 내가 해야겠구만. 갑니다. 으짜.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점프. 좋았어. 들어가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둥. 자.
사냥하기 딱.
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으짜.
잘
오, 답을 밀고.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예.
적의 공격을 공격 중입니다.
예, 보고 있죠? 예. 지금 건물 부수고 있죠? 캐리, 캐리. 뽀랑.
잘,
으짜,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우리 팀이 또 에이스 할 수 있게 점수 양보까지 깔끔하게. 완벽하네. 잘했네.